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네, 드디어 Asia Artist Awards 이천이십이 시작됩니다.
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네 시부터 시작되는 레드카펫과 여섯 시부터 시작되는 본 시상식은 라이브엑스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번 Asia Artist Awards 이천이십의 관람권 수익금 중 일부가 세이브 더 칠드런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에 놓인 국내외 아이들을 위해 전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러니 여러분, 저희 크래비티가 함께하는 따뜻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시상식에 함께해 주실 거죠?
네!
아, 그럼 여러분, 저희는 멋진 무대 만들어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에이에이에이 이천이십에서
만나요!